그럼 뭐야?
걷고 싶사롱.
교실에서 펼쳐지는 사고뭉치들의 못 말리는 수업 시간. 매투맨! 이거 안 해봤어 말을 말어. 봉숭아 학당.
아카시아 꽃만 피면 제대하리라던 시절.
동작 그만.
거꾸로 매달아도 세월은 간다던 그 시절.
당시 군 생활을 소재로 코미디를 한다는 것은 파격적인 시도. 그러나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을 받았던 동작 그만!
순찰 돌고 왔는데.
순찰? 어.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랭이는 죽어서 뭘 남기냐?
가죽입니다.
그리고 크림빵은 네 입에서 크림을 남겼어. 썼지?
아니, 순찰 돌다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남아서
피해 시정하겠습니다.
됐어. 시정을 하느니 제대로 해라.
뺀질뺀질한 후임 곰팽이의 순환 시대. 엄격한 고참과 엉뚱한 신병들의 동상이몽 생활.
군대 같죠?
모두 위치로 동작 그만!
아, 좀 놔! 아, 좀 놔! 아, 놓으면 될 거 아니야! 하나!
눈에 띄는 돌발 행동의 심형래 포졸.
진짜 재밌어요. 아, 이거.
얘기해봐.
김명신,
지금 적군의 성안에서 병사들이 밥을 먹고 다 잠들고 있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지금 당장 쳐들어가서 어. 설거지를 해주는 거야.
경사가 왜 나? 설거지 하는데 경사가 왜 나? 왜 이래?
아니
뭐야, 부들부들 왜 떨어?
중국말로 써갖고 하나도 모르겠다. 무슨
한국말로 쓰겠니?
조선시대의 변방을 지키는 포졸들의 좌충우돌 이야기. 장군! 나 이거 맨날 따라했었는데 <laughs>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재밌네. 변방의 북소리.
이름 저죠 그냥.
실례 실례합니다.
서현선 씨죠?
실례 실례 하세요. 쇼 쇼 들여다보는 부채도사 떼기 만나요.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고 왔어?
부채로 맞죠, 안 돼?
짠! 자, 부채 신이시여, 여기도 좋은 이름 하나 지어주셔서. What's your name? 오케이. 어, 야, 이거 봐라. 어이구, 좋다. 어이구, 이거.
재밌었어요.
부채를 이용해 말도 안 되는 점을 쳐주는 엉터리 점쟁이 장두석.
좋다. 밖에 가더라도 복채는 나오고 가지, 복채. 복채요? 이거 봐, 복채 달라니까 무슨 복채를.
결국엔 복채도 못 받고 망신만 당하는 도사. 부채 신이시여, 잘 되겠습니까? 부채 도사.
자, 이제 뭐
예미야. 애미 없다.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거 봐. 부부는 일심동심이라는 얘기 몰라요? 우리끼리 오랜만에 호흡 한번 같이 맞췄는데 뭐 그렇게 뭐 나쁘다고.
나 이건 녀석하고는.
책보요?
책보.
잠깐만 기다려요.
아니 어디가? 영구 어디가?
바보 캐릭터의 일인자 영구.
예.
안녕하세요. 삼십사, 이십사, 삼십사. 저기 취미는요, 깨그락지 잡기고요. 주특기는 되게 타기가.
귀여웠어요.
아우, 참, 선생님도 어저께 들떠
나 안 떨어졌어.
진짜
저렇죠?
난 세 개가
송영구.
영구 없다.
영구 없다로 전 국민을 사로잡은 바보 영구. 영구야 영구야 띠리띠리 잘 모르겠는데요.
뒤에서 들으니까 너희들 뭐하는 짓이야? 바풀떼기한테 어떻게 했어? 어? 형님의 영원한 이 왼쪽 복숭아뼈 바풀떼기가 해보겠습니다.
별걸 다 내 거란다.
쉰옥수수 임하룡, 바풀떼기 김정식, 젖은 풀빵 물방개 등 뒷골목에 착한 건달들이 떴다.
아, 그러니까 돼지 머리 누른 거 얻어놨다 이거요?
그래.
둘 눌렀는데 가서 마저 눌러갖고 둘 싫어.
도시의 천사들, 흰옥수수 바풀떼기 다들 어디 계세요?
야, 이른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고 운동 같은 거 하면 참 기분이 좋아요.
쇼비디오 작품. 네, 맞아요. 네, 경제 코미디
원조죠, 원조.
네, 원조죠, 경제 코미디.
원조이지.
원조이지. 지금 봐도
하얀 얼굴, 빨간 앵두 입술에 펭귄으로 완벽 변신.
너 뭐하냐, 펭귄? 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펭귄! 무슨 일 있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야, 펭귄!
박순대 씨.
아, 머리가 많으시네요, 저때는.
십 년이 지나서도 빛나는 심형래의 바보 연기, 동물의 왕국.
최고의 시대가 나오네요. 최영만 씨.
아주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어. 무슨 돗대기 시장 같아. 왜 그래 도대체? 아, 생각났다. 옛말에 이런 얘기가 있잖아. 저 죄는 미워해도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일세.
예. 지금 그렇게 그 어정쩡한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법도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내로 배도 믿을 수 없대요.
아니, 나를 믿을 수가 없다고 어떤 놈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놈이라면 전부 다 그러던데 서 읽고 외양간을 왜 고칩니까? 다 때려 부셔야지. 알아들으시겠어요?
아니, 어떤 놈이 그런 얘기를 했느냐 이런 얘기예요?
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질렸다 소고기.
근데
세일 때문에 왜 사람이 죽어야만 되죠?
아니, 저 세일 때문에 누가 죽었다는 얘기야?
죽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야?
바로 세일즈맨의 죽음이에요.
그건 연극 제목이잖아. 아주 무식해. 앉아있어.
로마 시대의 원로원의 왁자지껄한 회의, 황제 네로와 신하들의 대화를 통해 당시 사회 문제를 풍자한 유쾌한 코미디.
조용히 좀 하세요. 망한다뇨? 로마는 망하지 않습니다. 로마법 사십육 조 오항에도 분명히 명시되어 있어요. 로마는 암탉이 울지 않는 한 망하지 않는다.
네로 이십오 시. 아, 신이시여.
그래, 어저께
회장님, 회장님.
뭐 좋은 꿈들 좀 꿨어?
회장님은 꿈속에서도 저의 은인이십니다.
진짜로요?
우리 어미 언제 봐도
최초의 정치 풍자. 그렇죠. 시사 코미디.
잘될 턱이 너무 맞아요.
예, 아이디어를
이거 무슨 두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아버님이라니.
많이 왔죠, 역사가.
내가 금년 안 해도 내 친자식처럼 보살펴 줄게.
그 미국에서요 이번에 저희 나라에 호텔용 수입 쇠고기 또 양담배, 생명보험 등 시장을 개방하라고 그 압력이 대단합니다.
이 국산 담배 이거 우리 체질에 딱 맞게끔 만들어 놓은 이 담배를 놔두고 왜 이런 담배를 놔두고 이런 양담배 같은 이런 담배를 피고 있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최고입니다.
이게 그 양담배라는 거구만. 이거 하나인가?
아니, 회장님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 이 국산품 애용이 잘 될 턱이
있나.
잘 될 턱이 있나.
대기업 회의실을 배경으로 당시 일어나던 정치 경제 현안들을 풍자했다. 이때 최고의 유행어가 탄생했으니 바로
나오겠죠.
이것도 잘 돼. 될 텐데.
잘 돼야 될 텐데.
잘 돼. 덕이 있나.
잘 될까?
주십시오.
시사 코미디의 원조, 웃음안의 독설로 통쾌함을 안겨줬다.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잘 돼야 될 텐데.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전국을 강타했던.
아이고, 결이 깊어가는디 이 쓰리랑 부분지 아리랑 부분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참 궁금한디. 아니, 재밌는 일 할게요, 안 할게요?
아이고, 처녀 때는 그냥 나가 그냥 화장만 하고 척 나섰다 하면 총각들이 그냥 너무 이쁘다고 그렇게 그냥 쫓아다녔었는데 요새는 그냥 아주 그냥 속을 너무 썩어갖고 그냥 화장도 안 먹고 화장도
눈썹 매직으로 그렸다가 엄마한테 혼난 기억나네요.
저 캐릭터가 원래 그 여성계 연재대전 김창덕 화백의 만화 캐릭터예요.
내가 못 찾을 줄 알고?
예? 아이고, 뭐요?
뭐 몰라. 아침 굶기고 점심 굶기고. 내가 그냥 그걸 그냥 뒤져 뒤져갖고 이거 하나 딱 그냥 구해.
일로 갖고 와.
사모님. 아프리카 갔는데 무슨 이런 걸 써요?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거기 그 식인종 있는 나라 아니여? 울로모 술로모 울로모. 너무 맛있게 생겼다. 아이고, 맛있게 생겼겠죠. 제 얼굴을 보셔요. 일자 눈썹에다 들창코에다가 입은 하마이 맞아요. 돼지는 얼굴 보고 잡아먹는다는데 우리 행복이가 어때요? 예, 행복이 아주 맛있게 생겼죠? 운동을 많이 해갖고 살 좀 봐요. 쫀쫀해요.
순악질 여사와 남편 행복이의 달콤살벌한 신혼생활, 그들이 남긴 최고의 유행어.
니가 알겠잖냐?
음이 기죽어.
음미 기사로. 음미 기죽어.
음이 기사로.
자, 자 박자 맞으셔 마무리.
지씨 아줌마. 강진, 강진. 못 빼.
대한민국 부부 코미디의 원조 쓰리랑 부부. 행국씨, 지금은 기표고 사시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코미디언은 유행어를 남긴다는 말처럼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웃음 전도사 코미디언. 그래서 준비한 이번 토크 주제는 내 인생이 코미디 같았던 순간은 땡땡땡이다.
네, 아, 정말 재밌네요. 네, 오랜만에 보니까, 오랜만에 보니까 다들 사실 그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리액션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네. 지금 브이씨알 나가는 동안 정말로 즐거워하시네요.
네, 재밌어요.
네.
유행어가 다 기억이 나요.
다 기억나죠? 예, 예. 이무성 씨도 다 기억나고.
아, 그럼요.
예, 예.
순간순간. 저는 뭐 워낙 팬이었기 때문에 뭐, 뭐 순간순간 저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예. 그렇죠.
쫓아가고.
이게 또 뭐 그 당사자가 여기 나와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김한국 씨.
에피소드가 많았죠.
굉장히 많죠? 예.
그 동작 그만 같은 경우에는 각 코너에 못 들어간 친구들끼리 이제 모여서 만든 거예요.
예. 예. 아, 동작 그만요?
그렇죠.
일종의 외인 부대네요.
고정 코너에 못 들어간 친구들이. 그래갖고 이제 우리끼리 하는데 배역을 정하는데 서로 고참하겠다고.
네. 네.
그 오재미 씨가 야, 내가 최고 고참할게.
네.
고참같이 생겼잖아.
네.
아, 그럼 네가 고참해라.
네.
근데 오재미 씨는 삼 주 만에 제대야.
아,
아, 그렇구나.
후회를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 쫄병할 걸.
아, 오재미 씨가 원래 나왔었어요?
어, 맨 고참으로
잠깐 아까 보이셨어요. 예.
그리고 저기 이제 또 우리 그 선임하사로 나오는 그 김진호 씨.
네. 네.
그 다 친구예요.
네.
근데 이제 이 친구는 한 사 주가 됐는데 자기는 웃기지를 않으니까 나한테 술 한 잔 먹고 와서 음.
네. 어, 음.
한국아 나도 좀 웃기는 대사를 좀 다오.
음.
야 친구야, 너 한번 안 웃기고 한 두 주만 더 버텨봐라.
예.
아니나 달라요. 한 칠 주, 팔 주 지나니까 저 사람은 군인이냐 개그맨이냐.
네.
이, 이걸로 이슈가 돼갖고 인기가 좋았어요.
아.
그리고 끝까지 나오셨잖아요.
끝까지 나오셨어요. 유일하게 끝까지 나오셨어요.
네. 말뚝 박으신 분이에요. 선임하사가.
제일 좋죠.
그리고 스리랑 부부 할 때고 아까 개 한 마리 왔다 갔다 했잖아요.
네, 행국이.
행국인데.
음.
지금도 물어봐요, 누가. 그 행국이 뭐 어디 있냐고. 근데 사실은 개 수명이 한 십육 년이면 죽는데.
그렇죠.
저게 이십 년 전 코미디예요.
네.
아.
그래서 그, 그 살아있을 수도 없는데.
그렇죠.
저 행국이는 한 번도 중복 출연한 개가 없습니다. 어. 출연할 때마다 개가 바뀌었어요.
어, 진짜?
아, 그래요? 왜 바뀌?
우린 몰랐는데.
모르죠. 왜 바뀌냐면 케이비에스 별관 공개홀에 그 큰 앞에 막이 닫힌 상태에서 이제 스리랑 부부를 봅시다.
네. 네.
그러면 막이 쫙 올라가면서 방청객들이 정말 막 그때는 무슨 복장학원, 주산학원, 컴퓨터학원
그렇죠. 굉장했었죠. 음, 그렇죠. 네.
단체로 네.
하루 놀고 오는 거예요. 얼마나 와 소리를 지르면 개가 놀래갖고 개가 놀래갖고 어떨 땐 가끔 변도 보고 막 그러면
네. 아,
그렇죠.
그 변 있어도 가는 거예요.
아.
이거 엔지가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런 개가 두 번 다시 거기 출연하라고 그랬어요.
거기만 가면은.
그러니까 계속 바꾸는 거예요. 계속.
오, 야, 몰랐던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 때 이제 그 일곱 살 먹은 이제 딸이 나왔잖아요.
예. 네.
아들 날랬다가 딸 낳았다고 해서 김세네.
예.
김세네 맞아.
김세네.
그 친구가 그 뭐죠? 이재은.
네.
어? 이재은 양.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재은, 이재은.
그래서 이재은 양은 지금도 저를 보면 아버지라고 불러요.
어, 그래요?
토지에 나왔어.
토지에 나왔어요.
네.
영화 배우.
그 얼마 전, 얼마 전에 결혼한 고무장갑을 끼고 앞치마를 이 노래 부르.
야, 맞다,
아,
그리고 저기 그 동물의 왕국에서는 동물의 왕국이 브라질 교포 위문 공연을 갔어요.
예. 네.
거기 가서 찍어온 거예요.
예.
브라질에 가서.
브라질에 가서.
근데 브라질에 수영장에 들어가는 수영장에서 무슨 씬인데 거기서 심형래 씨가 이제 곰을 야, 너 물에 한번 빠지면 재밌겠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대본에 없이 곰을 물에다 빠뜨렸는데
네.
박승대 씨.
그, 그 물이 삼 미터야. 삼 미터인데 이 곰
아,
이야, 물이 되니까 처럼
물이 내려가서 안 올라오는 거야. 죽을 뻔했어요. 진짜 와.
큰일 날 뻔했네. 박승대 씨.
박승대 씨. 그때 죽을 뻔했어요.
야.
근데 아무도 건지러 들어갈 수가 없는 게 다 옷을
예. 예. 그렇지.
이거를 이거 벗으려면요, 지가 못- 자기가 못 벗어요.
예. 예.
지퍼를 다 내리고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도 못 건지는데 이제 심형래 씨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예. 예.
스태프들은 이게 연기인 줄 알고.
연기인 줄 알고.
그래서 한 이 분 만에 꺼냈어요. 이 분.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잠긴 상태에서 이 분 만에요.
큰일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또 두꺼워서 또 빠지면은 계속 내려와 예, 못 올라오죠.
예. 그렇죠.
요즘 그 유행어를 보면은 조금 그 어린이들이 좀 써서는 안 될 만한 유행어도 가끔 우리 개그맨들이 하는데 우리 저하고 김미화 씨하고 이제 저 그 스리랑 부부 할 때 이제 중국 배달부가 중국 음식점 배달부가 들어오는 씬이 있었는데
네. 예.
아, 있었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그분들을 약간 이제 그 중국 사람을 비하하는 명칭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걸 하면 안 되잖아요, 방송에서.
그렇죠.
그래서 둘이서 고민, 고민해서 만든 게 철가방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짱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예.
제가 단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게 이제 철가방이라는 명칭이 된 거죠.
철가방이 국어사전에도 나와 있나요, 지금?
모르죠. 근데 그때 우리가
어디까지 가냐?
아니, 그거를 온 국민이 다 하니까요.
그러니까 중국 배달부 배달하시는 분들은 어 철가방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신조어를 만든
그 전에는 그 짱 뭐 그렇죠.
사실 그전에는 뭐, 사라진, 예, 뭐 사라진 단어니까 말씀드린, 예, 짱깨라고.
그렇죠. 그게 사실 중국인들을 비하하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다 코미디가 그런 반영도 했죠.
네.
단어를 하나 만들어낸
굉장한 역할을 하셨네요.
굉장한 역할 많이 하셨네요.
야, 이렇게 뭐 얘기 듣다 보니까, 예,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예, 지금 오늘 그 주제가 내 인생이 코미디 같았던 순간은 땡땡땡이다. 맹구 한번 보여주세요. 맹구. 오랜만에 그 시절 코미디 얘기하고 있으니까.
맞아,
아, 아, 난 짜장은 정말 싫어. 난 짬뽕.
야, 맹구는 좀 시끄러워.
인정이야, 인정.
선생님, 저! 선생님! 선생님 오셨군요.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아,
저하고 이제 이상훈 씨하고 이제 전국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강원도 옥계라는 이제
네. 네.
음.
수영장인데 그 동네를 이제 장악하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동네에서 조금 예, 주름 잡으시는 분들
음. 그렇죠. 예. 머리 짧으신 분들.
깍두기.
깍두기.
근데 그분들이 우리보다 나이가 좀 어, 어렸어요.
어려요.
야, 기가 막히게 해주는 거야.
어.
어? 형님 뭐 뭐가 필요해요?
예.
어? 그러면 뭐 갖다 놓는 거야.
예.
갖다 놓고 너무 잘 극진하게 대접을 받고 서울로 와서 이상훈 씨하고 나하고 이제 매기 씨하고 오재미 씨한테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야, 갔더니 한번 가자.
예.
그런데 가기로 날 잡아놓고 오재미 씨가 축구샵을 갔다가 이 다리를 이렇게 접질렸는데
예.
아.
군산에 가갖고 접질린 걸 가만 놔둬야 되는데 군산에서 오재미 팬이란 팬은 다 와갖고 이걸 만져준다고 만져줘갖고 대래 인대를 다 끊어놔버렸어요.
예. 예. 예.
그래갖고, 그래갖고 수술을 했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 철심을 받고 그 이제 기부스를 하고
네.
네.
기부스를 이제 풀고 목발을 이제 이게 집은 상태에서도 옥계가 가고 싶은 거야.
목발을 아.
그래서 이제 거길 갔어요. 가갖고 정말 왜냐면 이 거 노시는 동생들이 오재미 씨 왕팬이야.
네. 아.
그냥 막 오재미 씨가 야 이거 고기가 뭘 먹고 싶다 그러면 들어가서 꺼내와 고기를.
어. 정말로.
네.
어.
가서 잡아와.
물에 가서.
이 산소통 메고 들어가.
충성이
그리고 야 이쪽 이 강원도 쪽에는 산삼도 많겠다 그러면 산삼을 캐오더라고.
진짜요?
아니, 그 정도로.
예, 예.
그 정도인데 오재미 씨가 하루 딱 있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간다는 거예요.
네.
우리 한 삼 박 사 일 그 예정인데 왜 갈래 그랬더니 화장실이 재래식이라 이 목, 목발을
네.
깁스를 한 상태에서 안 앉아지니까.
이게 안 되잖아 이게. 또 오재미 씨가 보면은 또 양도 많게 생겼잖아요.
예.
<laughs> 자기는 가야 되겠대서 그럼 너 가면 다 같이 가야지.
예.
그러고 이제 그 친구들한테 야 이래서 가네. 형 무슨 소리 그렇게 해요? 가지 마요. 이십 분만 기다려봐요. 그러더니 딱 하더니 나무로다가 틀을 잡았어.
야. 진짜로요? 위에다가
그 재래식 변기에다 딱 놓으니까 그 틀이 딱 되더라고요.
그분도 아직도 만나세요?
에? 아주 연락하죠. 오케이. 그걸 대패로 다 갈아갖고 대단하다.
예.
사포로 싹
이십 분 만에. 엉덩이 갔는데 가시 박힐까봐.
안 되는 거 없는 사람이야.
야. 올리세요.
내 인생이 코미디 같았던 순간은 오재미 큰일 사건이다.
자, 꿀단지 갑니다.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일인데 그러다 어느 날 제가 이제 학교를 갔다가 버스에서 딱 내렸는데 갑자기 기분이 이상하면서 팬티 고무줄이 딱 끊어지는 거예요.
네. 예. 네. 아, 끊어졌구나.
아. 근데 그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치마를 입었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초등학교 때. 예. 예.
근데 그때는 어렸고 뭐 어떤 방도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둘러보니까 동네 사는 학교 같이 다니는 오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빠 저기 부탁이 있어. 했더니 어? 뭔데? 별로 친하지도 않았던 오빠예요. 그랬더니 뭔데? 그래서 사실은 빤스 고무줄이 끊어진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빤스 고무줄? 그러니까 막 그 남자들은 막 그 재미있으니까 어, 너 빤스 고무줄 왜 끊어졌어?
예.
아니 그건 지금 말할 수가 없고 하여튼간에 끊어졌어. 오빠 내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좀 묶고 올 테니까 좀 망을 좀 봐줘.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 오빠가 아니 근데 생각을 하면 치마를 입었겠다 아니지. 근데 그래서 골목에 들어가갖고 또 이렇게 묶고 나오고 오빠가 좀 망을 봐주고. 근데 근데 그 다음 날 딱 버스를 탔는데 그 버스에는 저희 그 학교를 가는 친구들이 유난히 많이 타는 제 버스였는데 그 오빠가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빠 안녕? 근데 너무 고마우니까 안녕? 그랬더니 이제 오빠가 음 안녕 그러고 제가 딱 앉았는데 오빠가 갑자기 딱 일어나더니 어저께 제 완전 빤스 고무줄.
아니, 근데 그 당시 노래는 다 그, 그 멜로디였어요. 그 멜로디, 다 그 멜로디.
얼레 꼴레.
다 얼레 꼴레리. 얼레 꼴레리.
누구 누구랑 뭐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뭐 물건 팔러 오시는 분들도 다 톤이 똑같잖아요.
했대요, 뭐 이런 네, 어떻게 해요?
그거 있잖아요.
뭐 시계.
메밀목사리에 아이스기계 석빙고 이 다 똑같아요.
찹쌀떡.
이거 유머번지 한번 나왔었잖아요.
네.
아유, 말투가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난 원래 그래.
기억난다. 아, 맞아요.
옛날에 진짜 그렇게 물건 팔러 돌아다니는 사람 진짜 많았는데.
네.
네.
무슨 시계나 뭐 팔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고장난 시계나 텔레비전 사요.
아, 그거는 이제 자기네 세대고 우리 때만 하더라도 고장난 시계나 금리빨 머리카락 삽니다.
네.
좀 길어요. 왜냐면 가발 공장.
아,
그때 머리 사시는 분들
우리나라가 이 수출에 수출의 일 번이 가발이에요.
예. 네. 아.
손재주가 좋기 때문에 가발을.
전 되게 특이했던 그 파는 것 중에 간장을 파시는 분인데요.
예. 예.
간장.
간장을 그때는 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그 굉장히 웃겼어요.
네.
뭐라고요?
깐장!
나도 짧은 거 하나 있어요. 저도 짧은 거 하나 있어요. 그 동네 이제 친구네 집에 있는데 갑자기 을러 을러로 막 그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뭐지 뭐지 딱 들어갔어요. 이제 칼 가시는 분들이 갈가로 갈가로.
그리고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네. 이제, 이제 힘이 딸리니까 음. 그런 분들은 이제 주로 이제 이거 징을 갖고 해요. 징.
네.
징, 징, 징.
아, 정성.
울리고 울리고 힘이 붙이시니까 빨리빨리 안 해요.
네. 네.
그분은 일 분에 한 번 정도 해. 둥, 뚜루.
굴뚝, 굴뚝, 굴뚝.
그게 세탁소 아저씨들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데 그 젊은 네.
네.
젊은 세탁소 아저씨는 세탁. 좀 나이 드신 분은 세탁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다, 다 파는 게 또 사라 그러는 게 다 음.
지역마다 다르고.
정당하잖아요. 근데 조금 아닌 것들은 그 명사를 짧게 한다고.
네.
개, 팔라.
그건 뭐예요?
개팔라.
하루 종일 동네를 몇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하려면 이게 목이 가요.
네. 네. 지금 텔레비전 보시는 분들도 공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죠? 예, 어린 시절 얘기 해주셔서 아, 추억이 되살아나네요.
예, 어린 시절에, 예. 네.
자, 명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주세요.
내 인생이 코미디 같았던 순간은 오빠의
팬티송.
노사연 씨하고 지상렬 씨하고 라디오 이제 하려고 막 그럴 때예요.
네. 예.
몇 년 전에 이제 하는데 그 일본을 갔어요. 저희도 가가지고 이제 집사람한테 뛰어 그래가지고 막 뛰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어, 둘이서 이제 빨리빨리 좀 빨리 걸었죠.
분이,
뛰질 않고 해서 이제 나갔어요.
예.
네.
나가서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 지상렬 씨가 안 와, 안 나와요.
네.
어? 그래서 계속 있었는데 삼십 분이 정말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금방 나오겠지, 나오지. 그런데 아, 이 사람은 안 나오고 공항이 갑자기 좀 어수선해져. 갑자기 그러면서 그 안으로 막 여러 사람이 뛰어들어가고 막 그래요.
네.
그래서 야, 이건 무슨 일 났나 보다, 공항에 또.
네.
그렇게, 얘는 왜 이렇게 안 와? 아, 짜증나네.
음.
바깥에서 이제 우리 데리러 온 사람이 있고.
네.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 막 그래서 그 우리를 픽업, 이제 데리러 나온 그 일본말을 하는 분한테 무슨 일이냐.
네. 네.
좀 들어가 봐라. 그랬더니 저는 못 들어가는데. 그래서 아, 그래도 들어가 봐라. 그랬더니 쭈삣쭈삣 하면서 잠깐 듣고 오더니 난리가 났대요. 그래서.
잡혔구만.
<laughs> 지상렬 씨가 잡혔어.
어, 왜요? 인상 안 좋으면 잡아요.
거기, 어, 왜 그랬더니, 오음, 아니, 오음진리교, 저기, 그, 아,
오음진리교.
지하철 테러.
어, 잡았다는 거야, 얘네가. 일본에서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공항이. 그 가운데 지상렬 씨 혼자 이러고 가만히 서 있어, 이러고.
아야. 내 인생이 코미디 같았던 순간은 지상렬 교주사입니다.
아,
아, 뭐 일본 일본에 또 보태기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일본, 일본
보태기 계속 들어가세요.
일본의 개그맨 이제 쇼비도 자키,
예.
예.
쇼비도 자키가 일본으로다가 촬영을 간 적이 있어요. 배를 타고 가서 일본에 갔는데 일본 말을 다 못해요.
음.
다 못해갖고 그나마 조금 하는 사람이 저야.
음.
근데 이제 우리는 일본 말로 이쿠라 데스까 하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음.
이거 하고 원래 일, 이, 삼 있고 하나, 둘, 셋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뭐 히도츠, 후다츠, 미츠, 요츠 이렇게 쉬는데 그때는 다 모르고 후다츠밖에 몰랐을 때.
음, 두 개.
두 개밖에.
두 개, 두 개.
그래서 이상훈 씨하고 오재민 씨하고 저녁에 선술집을 갔어요.
네.
네.
딱 들어갔는데 일본말로 뭐라는데 뭐 못 알아듣지. 딱 하는데 거기 사람들은 맥주 한 병 놓고 계란 뭐 찜 같은 거 하나 놓고 끝이에요.
네.
네.
근데 우리는 또 그렇게 안 먹잖아요.
그렇죠. 알죠. 심하게 드시죠.
뭐 둘은 완전히 벙어리고 그냥 はい はい 거기는 왜 뭐 하나 시키면 전 종업원이 외치잖아요.
네. 네, 맞아요.
한꺼번에 딱 아는 아는 게 뭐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아는 걸 다 일본 말로 되는 거.
네. 네.
はい. 天ぷら二つ.
두 개, 두 개.
사시미 二つ.
어.
酒二つ.
어.
술까지 시켰어, 안주까지. 야, 튀김이라고 요만한 거 두 개.
요만한 네.
회라고 요만한 거 두 개. 사케라고 잔도 요만한 거에 잔도 요만해
네.
네.
두 개. 그러니까 에, コップ이빠이 큰 걸 달라고.
어.
그러니까 두 개를 따르면 세 잔이 안 나와요.
어.
따라놓고 はい酒二つ. 그럼 다 같이 얘기해. 酒
후다츠.
근데 둘이서 셋이니까 회도 하나씩 먹으면 한 사람 못 먹잖아.
네.
네.
그렇죠. はい사시미 二つ.
하나 필요해도 두 개.
두 개.
두 개씩.
이걸 한 열 번 했더니 나중에 사람들이 짜증내면서 二つ二つ二つ.
계속, 계속 두 개 달라온다.
나는 완전
아, 짜증났구나, 이제.
아, 좋아.
아, 야, 일본어를 하시니까 일본어를 못한다는 생각 안 하고, 웬 변태가 왔나 그랬을 거야.
맞죠, 일본말. 예.
웬 두 개씩.